오늘도 주유소 알바를 하러 나왔는데, 와, 오늘 날씨가 영하 15도까지인가 내려간다 그래가지고 일단 옷 갈아입었습니다. 지금 저는 2시부터 11시까지 야간 타임으로 일하고 있고, 지금 시각은 8시 6분입니다. 7시 반까지 같이 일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영상은 못 찍었고, 지금은 이제 혼자 11시 야간 마감까지 하는 거여가지고, 보이시나요? 영하 10.6도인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체감 온도가 영하 17도입니다. 밖에서 계속 일하니까 지금 손도 지금 다 얼은 것 같고, 몸이 춥고, 제가 그래도 이 주유소 부스 안에 이 난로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난로가 좀 구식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진짜 춥습니다. 보세요. 얼마 드릴까요?
네, 5만 원이요.
5만 원이요? 네. 경유 5만 원. 얼마 드릴까요? 얼마요? 3만 원이요? 네.
나머지 7만 원이요.
7이요. 얼마 드릴까요? 3만 원이요? 예. 결제 드릴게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들어가세요. 영수증 드릴까요? 들어가세요. 오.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 저 죄송한데요.
네.
저 삼성페이 해도 돼요?
아, 삼성페이 돼요.
갑자기 인증하라고 그래가지고요.
아, 그죠. 요즘 그 어플이 좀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다른 분들도 로그인 다 풀리고 이래가지고.
당황스러워.
네, 여기 뒤에 계시겠습니다.
이렇게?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방금 고급 휘발유를 BMW X 뭐였지? 아무튼 고급 휘발유를 놓고 왔는데 거기 손님이 팁을 주셨습니다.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마트 피코크에서 나온 장충동 순살 족발이거든요. 제가 오늘 가져온 게 맨날 라면만 먹다 보니까 제가 전에도 먹어봤었던 이 피코크 순살 족발, 장충동 순살 족발입니다. 쟤네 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이게 되게 먹을만 하더라고요. 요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계속 있는 부스인데 여기서 한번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족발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새우젓까지 담을 수 있는 이렇게 홈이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먹기 좋습니다. 짜잔! 무김치에 족발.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아, 혼자인데 족발이 너무 많다. 1인 가구 저도 자취하는데 이렇게 족발이 너무 많다, 남을 것 같다. 아니면은 뭐 족발을 먹긴 먹고 싶은데 뭐 남기기가 좀 그렇다. 아니면 조금만 먹고 싶다. 아니면 가격 좀 저렴하게 괜찮은 퀄리티로 먹고 싶다 하면은 이 피코크, 이마트 피코크에 파는 이 족발 추천드리거든요. 보시면 휘발유가 들어가고 딱 무김치 올려가지고 바로 그냥 아무튼 제가 알바하는 동안 맨날 라면만 먹다 보니까 라면도 이제 질리더라고요. 맨날 저녁에 라면 먹으니까. 그리고 먹다가 차오면 나가고 먹다가 차오면 나가고 이러니까 라면이 다 불어가지고 그래서 좀 맛있다. 이렇게 알바하면서 이런 거 한 번씩 먹어주니까 맛있더라고요.
기사님 뭐 때문에 오셨어요? 뭐 때문에 오셨어요? 어떤 거? 요소수 때문에 오셨어요?
어?
요소수?
아니, 막 기름 10,000원씩.
10,000원어치만요? 빨리 넣어드릴게요. 아무튼 이 피코크 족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맛있어요. 다 비웠습니다. 먹고 더 차다. 얼마나 드릴까요? 3만 원이요? 휘발유 3만 원 들어갑니다. 이렇게 저의 족발 먹는 주유소 알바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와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